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동식 에어컨을 샀는데 냉방 성능이 아쉬워서 조금이나마 효과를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에어컨의 흡기구를 실외로 내보내는 흡기구 덕트 개조인데요. 흡기구 덕트 개조 방법은 다양하고 드는 비용이 달라질 수 있기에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의 집 상황과 예산에 맞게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제 방법이 마음에 드신다면 무조건 따라하셔도 좋고요. 그럼 Let's go! 우선 기존 lg 판넬을 떼주고 새로 산 기판을 달게요. 이 기판은 칠십 센티미터에서 백구십 센티미터까지 설치가 가능해요. 그런데 이 새로 산 판넬은 확실히 lg 판넬보다 가볍고 퀄리티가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 가운데 판넬은 넓이가 더 좁아서 공간도 생기고요. 이 부분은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산 얇은 문풍지를 붙여서 빈틈이 없게 만들게요. 그리고 이 판넬은 샤시에 끼울 수 있는 홈이 있지 않아 샤시에 고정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칼로 샤시 틀에 맞게 이렇게 홈을 내주었어요. 저는 플라스틱 골판지로 작업을 할 건데요. 우선 가장 무난한 흰색이라는 점과 가위로 쉽게 잘리고 접을 수 있으면서도 나름 튼튼해서 이걸 선택했어요. 에어컨 흡기구를 완전히 덮는 상자를 만들어주기 위해 이 도면대로 잘라줄게요. 여기서 검은 선은 접는 부위이고 빨간 선은 서로 만나는 면끼리 접합시킬 접합 부위예요. 저는 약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접합 부위를 만들었는데요. 직접 해보니 좀 더 여유를 준 삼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이제 에어컨에 있는 흡기구 커버를 떼서 그 커버의 곡선대로 그려주고 잘라줘야 되는데요. 곡선은 직접 대고 그리셔야 할 수밖에 없어요. 곡선의 위치 잡는 방법은 이렇게 먼저 접어보고 안에 커버를 넣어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헷갈리시면 이 도면을 보고 각 곡선 면들의 위치를 가늠하셔서 잘라주셔도 돼요. 에어컨 흡기구에 완전히 딱 맞게 잘라주면 좋겠지만 조금 빈틈이 생겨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나중에 방수 테이프로 빈틈을 채워줄 거예요. 배관이 들어갈 구멍은 여기에 만들어 줄게요.
이제 육면체로 만들기 위해 접합시켜 줄 건데요. 튼튼하게 붙이기 위해 저는 먼저 한 면에 세네 번 정도 스테플러를 찝어 주었고요. 그리고 나서 안쪽 모든 면에 방수 테이프를 붙여줬어요. 마지막으로 상자를 에어컨 흡기구에 붙여줄게요. 전 방수 테이프를 이용했는데 이게 단열도 좋고 접착력도 좋고 나중에 뗄 때도 흔적이나 상처를 남기지 않아요. 모든 맞닿는 면에 꼼꼼히 붙여주시고 빈틈이 있는 부분은 더 신경 써서 잘 붙여주세요. 자, 드디어 이제 부품들 연결만 남았네요. 기존의 배기관과 새로 산 덕트의 지름은 십오 센티미터로 똑같기 때문에 이 부분은 덕트만 바꿔 껴주면 돼요. 참고로 덕트는 돌리면 빠지고요. 마찬가지로 돌리면서 껴주면 됩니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아, 나 참 고생했다. 이제 시원한 에어컨 바람 쐬면서 수박이나 먹으러 가야지.